아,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음성인식으로 어, 지문에 대한 해석을 쓰고 그 결과를 gpt 채점까지 받는 거 요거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조금 자료를 어, 어려운 거 하지 말고 쉬운 걸로 좀 해볼게요. 여기에서 음, 배고픈 새들 뭐 이런 거 더블 클릭해서 하나 올려갖고
The baby birds sat in the nest.
첫 번째는 이제 아이들이 이제 의미단위 훈련 보면은 의미단위 기본 훈련인데 이거에서 열심히 어, 해석도 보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의미단위 기본 훈련에서는 아이들한테 충분히 자율성을 주고 혼자서 막 이것저것 해봐라.
There were two baby birds.
다만 조금 있다가 어, 해석을 네가 써봐야 되니까 지금 대충 쓰면은 절대 못 쓰니까 여기서 막 하나 안 보고 이거를 말할 수 있을 때까지 훈련을 하고 나면은 실제로 얼마나 잘했는지는 여기서 체크를 해주는 거죠. 훈련 들어가면은 어, 지문 보고 해석 쓰기가 있어요. 이게. 이게 이제 음성 인식으로 일단 아이들 자판 때리 자판 치는 것도 쉽지 않을 뿐더러 그리고 오래 걸리잖아. 그런데 이제 구글에서 음성 인식으로 하게 되면 빠르고 정확하고 뭐 이렇게 또 수정도 빨리빨리 할 수 있으니까 요거를 꼭 배우셔야 돼요. 모든 원장님들은. 그래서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훈련 시작 누려야 되죠. 자, 두 번째 여기에 옵션을 보면은 아, 문장 단위로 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의미 단위로 하다 보면은 뭐 이렇게 어, 전체적인 끊어지는 그런 것 때문에 전체적인 저기를 볼 수가 없겠어 없죠, 그죠? 의- 의미를 그래서 문장 단위로 하고 여기 이제 옵션 내 보면은 뭐 오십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오십, 십오는 전체 문장에서 랜덤하게 음, 몇 문장만 하겠다. 왜냐면 아이들 좀 시간도 없는데 이거 충분히 공부를 했는데 이거 체크하는 데까지. 그러니까 지문 보고 해석 예전에 이제 자, 자판으로 치다 보니까 이거를 칠 시간이 없는 거죠. 그래서 그냥 랜덤하게 다섯 문제를만 해도 충분히 어, 음, 저게 시험적인 성격에서 이런 걸 구현을 했던 거죠. 그런데 어, 입으로 쓰면 되게 빠르니까 그게 영, 영은 전체 문장이에요. 영은 전체. 그리고 그냥 훈련 시작만 누르면 돼요. 그래서 그냥 문장 단위로 하는 게 좋죠. 문장 단위로 하고 문장 단위로 해야 또 음성인식도 잘 돼요. 음성인식은 한 예를 들어서 어, 어쨌든 대부분 에이아이가 체크를 해주기 때문에 그 긴 문장을 말하면은 에이아이는 어, 앞뒤로 좀 thinking을 하면서 어, 얘는 이 말을 했을 거야. 그래서 굉장히 그 높은 확률로 잘 음성 인식을 해주는데 뭐 한 단어 보 그게 보드를 얘기한 건데 버드와이저를 얘기 뭐 헷갈리죠, 당연히. 그래서 어, 음성 인식을 할 때는 가급적이면 긴 문장을 하는 게 음성 인식률이 가장 좋죠. 자, 여-
거기 시험 모드는 어떻게 다릅니까?
시험은 어 그러니까 거꾸로 못 가요. 거꾸로도 못 가고 앞으로만 진행하는 거죠. 그러니까 차이는 한 번밖에 못 하는 거고 이거는 뭐 이건 당분간 이- 잊고 계세요. 이거는 어쨌든 똑같은데 어, 여러 번 반복해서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 훈련 시작 누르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예전과 좀 화면이 좀 다르죠. 아, 여기에서 음, 몇 가지 좀 바뀐 거를 보면은 요 화면을 좀 설명드리면 맨 위가 아, 문제가 나오고 여기에다가 이제 자판을 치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정답이 표시되는 화면이고 이제 자가 채점을 그동안에 했죠. 왜냐면은 gpt 같은 게 없어서 내가 요거를 이 정도는 내가 스스로 답을 보면서 알아맞혔다, 틀렸다 이 정도인데 지금은 이제 gpt 채점이라는 게 여기 있기 때문에 요걸 체크를 해놓는 게 좋겠죠, 이거를. 근데 돈은 사실 어, 이게 막 얼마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체크를 해놓으세요. 자, 여기에 음성인식이 요게 이제 마이크 녹음이 있고 요거는 채점 확인 두 가지 버튼이 생겼다는 사실. 그리고 여기 알스라는 로고가 있다는 사실은 뭐냐면 음성인식 준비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가 빨간색이다 그러면 음성인식 마이크가 안 꽂혀 있다든지 그래서 여기가 빨간색으로 나와요. 그런 경우는 그냥 여기다 자판으로 치면 돼요. 여기다가 자판을 치면 되죠. 자, 그러면 음성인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음성인식은 요거를 맨날 누를 수는 없는데 뭐 언제 눌러? 근데 컨트롤 키가 있다는 사실. 여기 있죠. 음성인식 시작 컨트롤 키예요. 그럼 이제 어, 컨트롤 키 한번 탁 누르고 이제 그 음, 해볼게요. 자, 컨트롤 키 눌렀, 누르, 눌렀어요. 그럼 빨간색으로 바뀌어요. 어, 어린 새들이 둥지 안에 앉아 있었어요. 다시 한번 누르면 바로바로 이렇게, 그죠? 예, 음성인식이 잘 돼요. 왜 그러냐면은 문장 단위로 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얘는 생각을 통해서 얘가 하지. 우리가 대충 말해도 어, 충분히 알아들어요, 이게. 자, 그리고 나서 엔터를 치면 어떻게 되냐? 채점을 해줘요. 채점 끝났어요.
여기 구 점 오 점이 현재 점수고 이건 노란색은 누적 점수예요. 어린 새들이 뭐 어쨌든 아기 새들이 둥지 안에 앉아 있었어요. 띄어쓰기 뭐 이런 여러 가지를 봐서 그냥 대충 십 점 만점에 구 점 오 점을 줘. 이거 너무 이렇게 뭐 한 칠 점 이상이면은 어 그냥 대충 맞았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오른쪽 키보드에 보면은 방향키 네 개가 있는데 오른쪽으로 누르면은 그 다음으로 가죠. 다 여기서 다시 어, 음성인식으로 해석 쓰려면 어떻게 하죠? 컨트롤 키 누르면 돼요. 두 마리 새가 있어요. 있었어요. 두 마리 새가 있어요. 있었어요. 근데 어 요거를 다시 하고 싶어. 요걸 지우고 싶어. Delete 키 한 번만 누르면 돼요. 바로 지워지죠. 그죠? 두 마리 새가 있었어요. 네, 정확하게 인식이 되죠. 엔터 치면은 십 점 주네. 십 점 만점에. 그죠? 이렇게. 그다음에 오른쪽 방향키. 자, 그들은 둥지 안에 있었어요. 엔터. 또 십 점 주네. 이런 식으로 하나 더 해볼게요. 둥지는 나무에 있어요. 나무에 있었고, 뭐 어쨌든 자, 그- 자 이런 식으로 하고 나면은 이제 음, 요거를 누르게 되죠. 요거를 누르게 되면은 결과를 전송하죠. 사실 my page에서 이걸 하게 되면은 my page 결과는 이쪽으로 들어오겠죠. 그죠? 이쪽으로 들어오고 음, 우리는 지금 어디서 하느냐? 그냥 여기서 했기 때문에 학습 결과에서 조회를 해보면은 어, 보이겠죠. 자, 여기에서 세부 기록 눌렀죠. 여기 맨 아래 지금 쓴 거죠. 요거. 얘를 더블 클릭해 보면은 어떻게 나오나 볼게요. 인쇄 시작 누르면은 이렇게 나와요. 자, 음, 해석에 요게 정답이라는 거, 이게 원래 정답이에요. 그러니까 교- 본문에 있던 거고 이거는 입으로 쓴 거고 여기에 구 점 오 점은 뭐죠? 이거는 지피티가 채점해 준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아주 하지도 않은 것들이. 그래서 대략적으로 원장님들은 선생님들은 전부 지피티가 채점한 거라든지 입으로 쓴 것들 다 보실 수 있다는 거. 이게 여기서도 볼 수 있고 필요하면은 이제 my page, 보통 my page 다 하니까 my page에서도 여기 기록을 클릭하게 되면 돼. 클릭, 클릭하면은 뭔가 떠요. 여기 하나 뜨고 인쇄 시작 누르면 똑같이 예전에 했던 거 이거 다 볼 수가 있다는 사실. 자, 요거. 그리고 아까 음, 지문 보고 해석 쓰기에서 제가 좀 한 가지 빼뜨린 거는 음, 여기 오답만 다시 기능이 있다는 사실이죠. 내가 이렇게 막 썼는데, 아, 이거 도대체 모르겠다. 아니면은, 어, 이렇게 스스로 이렇게 체크를 하죠. 이건 yes다. 어, 어터 치고 엔터 치고 yes. 내가 스스로 치고 yes다. 이렇게 치고 yes. 그러면은 이제 사십칠 개 중에 맞은 게 지금 몇 개가 되는데 요거 빼놓고 오답만 다시 기능 누르면은 예, 이제 사십이 개로 바뀌어서 틀린 것만 계속해서 다시 할 수 있다는 사실. 오답만 다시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요거는 처음부터 다시 하겠죠. 네. 요 화면은 뭐 크게 뭐 어려운 건 없어요. 요거를 일일이 누르지 않는다. 컨트롤 키를 누르고 다시 컨트롤 키를 누르면 채점을 해준다는 거죠. 컨트롤 키를 누르고 그러니까 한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렇게 천천히 얘기하면 돼요. 너 준비됐어? 진짜 준비됐어? 어, 그래? 잘했어. 네. 컨트롤 키를 다시 누르면은 어, 쭉 모아놨다가 한꺼번에 싹 보여주기 때문에 음, 컨트롤 키만 잘 사용하면 이거는 아이들도 뭐 그리고 이거 잘못 이거 다시 할래? 언제 지워? 이거 언제 지워? 그죠? delete 키 한번 탁 누르면 딱 지워져요. 그리고 엔터 치면은 채점 바로 받을 수 있다는 거. 여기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